이마.
누나는?
오나.
<laughs> 삼촌은?
딴딴.
할미는?
아미.
하비는?
아비.
엄마는?
엄마.
아빠는?
아빠.
나장복. 오!
나비야, 나비야, 비야, 나비야, 이리 나비야, 나비야.
엄마 봐봐.
내가 찍고 있어. 아, 윙크.
윙크.
잘.
우와.
일로 와봐. 야. V. 거북, 거북. 오, 잘한대. 물, 물. 아, 잘했어. 더 먹고 싶어?
물 더 줘? 응.
어.
아, 조선화로가 진짜 최고인데.
누나 잘 먹네.
네.
이거
먹어도 먹어야 되네. 기름기 없는 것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묻었어.
어디? 아이고. 엄마
대박이다.
사진 되게 좋아.
잠깐만요.
우.
이거 꽃게 해줘, 엄마가?
꽃게.
기다려봐.
꽃게.
꽃게 다리는 핑크색 꽃게. 꽃게 다리는 핑크색 꽃게. 한다.
앉아?
응. 하나, 둘, 셋.
꽃게.
우와.
꽃게.
응, 아빠 안녕.
안녕.
응, 안녕.
잘 놀아.
네. 한다.
앉아. 꽃게.
우와, 꽃게.
옴뇸뇸뇸뇸뇸.
엄마 해.
꽃.
우와, 쿠키.
한 번 더.
해마.
남자가 참 손이 곱다. 그때 둘 다 삐삐 같은 것도 없었어요. 유일한 연락 방법은 집 전화.
아가가 혼자 할 거야? 엄마가 해줘?
응.
싫어?
싫어.
나도 네 능력하고 비슷한.
엄마가 해줘?
오, 야구할 시간이다.
먹어.
야, 우리가 쓰고 보자.
고마워.
나 그거 절대 안 써.
뽀뽀는? 뽀뽀는?
아니.
뽀뽀는 안 해?
수아는 사람 많은 데 가는 걸 싫어한다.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야구장이나 영화관은 가지 않는다.
아니야.
민준국이
가자, 울음.
그 인간은 죽어 마땅한 인간이야.
아이고, 슬퍼. 엄마가 줄게.
왜 이러는데? 민준국이 불쌍해? 이 자식 동정심이 생겨? 내가 무슨 마더 테레사냐? 그딴 인간한테 동정심 생기게. 그런 거 전혀 아니야. 그런 게 아니면 그냥 내
우유라도 줘. 알았어.
아몬? 난 다.
이? 그린? 포크레인? 그거 뭐야? 우와, 재밌어? 까꿍. 귤 먹어, 귤 먹어. 옳지. 이거를 주고 싶은데 시간. 아이샤, 아이. 많이 써? 아, 진짜?
마마나. 마마나.
와, 야무지다. 우와. 우와, 잘 먹네.
좋아.
오늘은 감자튀김 먹방이에요. <laughs> 진짜 잘하지?
먹방 많이 보셨나 보네.
계란도 있는데.
밥.
김. 이야, 맛있다. 계란. 딱딱딱딱딱딱딱딱딱. 딱딱딱딱딱딱딱딱. 말이다, 말이다, 말이다.
동동.
공룡이 이겼어.
응. 동동.
하나 찍어야지, 언니.
하나야, 아빠 옆으로 가. 아빠 옆으로.
아빠 옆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노래 한 번 더 해. 노래 한 번 더 해. 갑니다.
일로 와, 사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옆에서, 옆에서. 사랑하는 정복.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복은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불어, 하나 불어, 하나 불어, 불어, 불어.
불어!
또 해봐.
더 세게.
한 번 더.
한 번 더. 아!